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매주 토요일 어, 피규어 리뷰 시간입니다. 오늘은 두 종류의 피규어를 어, 사볼, 어, 한번 살펴볼 텐데요. 일단 지금 첫 번째로 보고 있는 이 피규어 박스는 어, Re:제로에서 시작하는 이세계 생활이라는 작품에 나오는 렘이라는 캐릭터고요. 이렇게 하얀색 원피스를 입고 있는 그런 버전이 되겠습니다. 저는 이 두 피규어를 둘 다 이제 당근마켓이라는 중고 직거래 앱을 통해서 개당 만 팔천 원에 구입을 했고요. 일단 박스부터 회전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렘이라는 캐릭터는 굉장히 인기가 많죠. 어, 그동안은 제가 이 캐릭터를 한 번도 구입을 한 적이 없었는데, 어, 굉장히 다양한 버전으로 나와 있는 그런 피규어고, 이 하얀색 원피스를 입고 있는 이 모습이, 어, 실물보다 이제 그, 아, 그러니까 사진보다 실물이 훨씬 더 좋아 보여가지고, 예, 갑자기 이제 구입을 결정을 하게 됐습니다. 모 쇼핑몰에서는 현재 이만 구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다가 품절이 됐는데, 예, 저는 그래도 만 원 정도 싸게 산 편이죠. 그리고 이제 이 피 박스가 원래는 이제 일본에서 직접 구매를 하셨다가, 어, 이제 저한테 팔게 됐는데, 어, 뭐 박스 안에 들어있긴 했지만 어쨌든 한 번은 개봉을 했던, 예, 그런 제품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생겼고요. 자, 밑면은 이렇게, 예, 윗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그러면 피규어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이런 피규어가 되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받침대까지 포함해서 높이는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자, 그러면 한번 회전을 시켜볼까요? 지금 머리 위에 쓰고 있는 저 하얀색 모자는 고정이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 그 손을 뒤로 하고 있는 저 왼손에 들고 있는 그 바구니하고 그 바구니 안에 들어있는 초록색 병이나 사과 두 개, 이런 것들도 <laughs> 역시 고정이 아닙니다. 살짝 걸쳐놓은 그런 수준이라서, 어, 이렇게 흔들리는 장소에 두면 당연히 쏟아지거나 떨어지고 그런 일이 생기겠죠. 일단 그 늘씬한 키에 가녀린 몸매, 어, 그 다음에 뭔가 청순한 느낌이 드는 그런 분위기가 나는 피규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발 부분에, 어, 세 개의 그 고정핀이 있어서 아주 단단하게 바닥하고 고정이 되어 있어요. 그 외에는 그냥 통짜 피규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즘 나오는 여성 피규어들은 대부분 속옷이 하얀색이라는 점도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자, 가까이서 한번 볼까요?
네, 이런 모습입니다. 자, 모자를 벗기면은 네, 이런 상태가 되죠. 모자는 이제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네, 그래서 어느 게 정방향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예, 이 위에서 보면은 이 손가락이 이제 모자의 주름 부분에 이렇게 한 부분에 이제 연결이 되는 모습을 보이는데, 그게 이제 꽉 껴지는 형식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도 한번 회전을 시켜 볼게요. 이 친구가 아마 그 원작에서는 쌍둥이여 가지고 그 똑같이 생겼는데 머리 색깔만 분홍색인 캐릭터가 있는데, 그 캐릭터는 이제 이름이 람, 얘는 렘. 근데 머리 색깔만 다른데 어, 렘이 훨씬 더 인기가 있다고 합니다. 아, 아마 원작에서 뭔가 다른 행동이나 뭐 성격을 보여주기 때문에 그런 거겠죠. 일단 뭐 상태 매우 깔끔하고요. 어, 저는 이제 어, 원래 쇼핑몰에서 판매하던 가격보다 훨씬 싸게 샀기 때문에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그 저렴하면서도 어, 퀄리티가 좋은 이런 피규어들을 좋아해요. 네, 이렇게 돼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그 아, 아래쪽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래쪽에 보시면은 네, 이렇게 그 소풍 바구니 같은 게 있는데 <clears throat> 이 소풍 바구니를 네, 이렇게 손에서 네, 이렇게 놓으면은, 아이고, 사과가 굴러가죠. 네, 사과가 이런 식으로 어, 돼 있습니다. 자, 장바구니도 이렇게 돼 있는데, 예, 여기 이제 그 병을 끼우는 자리가 있기는 있어요. 근데 아주 꽉 껴지지는 않아요. 이 상태에서 그냥 사과를 이렇게 대충 얹어 놓는 <laughs> 이런 식이 되겠습니다. 저도 처음에 박스 안에서 이 피규어를 꺼낼 때 얘가 대굴대굴 굴러다녀 가지고 하마터면 어, 장식장 밑으로 들어갈 뻔했어요. 자, 장식장, 장식장 밑으로 내려가면은 어, 이걸 꺼내기 위해서 큰 공사를 해야 된다는 거 아시죠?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손에다가 대충, 아이쿠, 이렇게 얹어 놓으면 되는데, 어, 사과가 쏟아지지 않게 이제 수평으로 놔야 되겠죠? 네, 뭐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이제 피규어를 진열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그 유명한 캐릭터인데 저도 드디어 이 캐릭터를 하나, 아, 얻게 됐네요. 그다음에 발판을 보시면은 이렇게, 어, 둥글게 사과가 쭉 배열이 되어 있는데, 아마 이 사과하고 뭔가 관련이 있는 그런 캐릭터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렘 피규어를 한번 살펴봤고요. 자, 그 다음에 보실 피규어는요.
자, 이렇게 조금 전에 보셨던 그 Re:제로 그 렘은요, 어, 세가에서 만들었고요. 요 피규어는, 예, 여기 보시다시피 예, 반프레스토 마크가 박혀 있죠. 자, 이 피규어의 명칭은, 어, 레이싱 미쿠 이천십칠 팀 우쿄 응원단이라고 합니다. 네, 미쿠의 굉장히 다양한 버전 중에 하나인 피규어고요. 자, 그럼 박스를 회전시켜 보겠습니다. 네, 그 일러스트를 보니까 그 토니 씨의 일러스트로 만들어진 것 같죠? 이 토니 씨가 그리면, 어, 피규어에게는 어, 황금의 버프를 받는다. <laughs> 자, 제가 한때 이제 미쿠 피규어를 이제 더 이상 사지 말아야지 라고 했는데 어느샌가 이렇게 하나 둘 계속 늘고 있네요. 미쿠는 한번 사기 시작하면 끝이 없거든요. 네, 뒷면이 이제 이렇게 생겼고, 원래 미쿠는 이제 진한 초록색 머리칼인데 여기서는 이제, 어, 파스텔 톤의 이제 연두색 머리카락, 네, 이렇게 돼 있고, 이거는 아마 음료수 통인 것 같은데 이렇게 음료수 통 위에 이렇게 앉혀놓을 수 있다 뭐 그런 뜻인가요? 저 음료수 통은 이 피규어 박스에는 들어있지 않습니다. 네, 이렇게 생겼고요. 자, 윗면은 이렇게, 아랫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그러면 피규어를 보도록 할게요. 자, 이게 <clears throat> 굉장히 바닥에 앉아있는 피규어라, 어, 바닥판을 좀 높여야겠네. 자, 어, 보이시나요? 자, 이 피규어는 높이가, 어, 대략 십일 센티미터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앉아있기 때문에 이제 키가 작은 건데, 물론 날개 높이까지 포함해서요. 어, 그래도 이제 피규어의 이런 그 표현력 같은 건 우수하기 때문에 결코 이제 조그만, 어, 저렴한 피규어 같지는 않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이제 요 양갈래 머리가 이제 머리에 끼워지는 그런 부품 형식인데, 여기 그 지금 오른쪽에 보이는 여기만 이제 그 노란색 그 꽃 머리띠 같은 게 있고 왼쪽에는 없어요. 자, 그러면, 어, 회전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역시 그 토니 씨의 일러스트를 바탕으로 해서인지 미쿠가 훨씬 더 예쁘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 지금 저 등허리에 제 달려있는 저 날, 나비 날개 같은 거는요, 하나의 통짜 부품이고요. 등허리에 끼우는, 예, 그런 방식입니다. 반투명의 검은색 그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고요. 플라스틱인지 아크릴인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약간 기계적인 느낌이 드는 그런, 어, 무늬가 들어가 있죠.
이거 이상한 거는 이 피규어는, 어, 바닥이 없어요. 바닥. 보통 피규어를 사면 그 피규어를 고정하는 이제 바닥이 있는데 그게 아예 없어요. 그래서 무릎이 까질 염려가 있기 때문에 혹시 다른 피규어가 있는데 거기에 이제 푹신푹신한 받침대가 있다. 예, 그러면 거기에 이제 꼽사리 해가지고 이제 같이 앉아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어, 이 피규어를 좀 더 자세히 가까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런 느낌이에요. 요런 느낌. 어, 레이싱걸 뭐 느낌이기 때문에 뭔가 어느 단체를 후원하거나 이제 응원하는 그런 여러 가지 로고 같은 게 박혀 있는데, 어, 실제로 이게 그 존재하는 레이싱 팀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자, 이것도 역시 회전을 시켜 볼게요. 네, 굉장히 그 저렴한 피규어 치고 어, 표현력이 좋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를 사고 나서 <laughs> 알게 됐는데 중고 가격이 현재 만 오천 원에 형성이 돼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만 팔천 원에 샀으니까 삼천 원을 손해봤죠. 물론 직거래로 샀기 때문에 이제 택배비라고 생각하고 그냥 잊어버리면 되는데, 아, 사기 전에 한번 흥정을 해볼 걸 이라는 후회가 좀 남기는 합니다. 어, 여자분이, 예, 이거를 이제 파셨었어요. 네. 근데 둘 다 이제 마스크를 쓴 상태에서 거래를 해가지고, 예, 얼굴을 보지는 못했습니다. 어쨌든, 예, 오른손으로 뿌이 하는 저 뿌이라는 저런, 어, 제스처는 사실 어린이들이나 이제 옛날 사람들이 많이 하는 그런 제스처죠. 자, 그래서 이 등허리 부분에 있는 날개가 어떻게 이제 되어 있는 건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잠깐 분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렇게, 네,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생겼고, 어, 두 날개가 그냥 하나의 부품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되게 얇아요. 되게 얇아가지고 잘못하면 이게 좀 벌리다가 부러질 수도 있고 떨어뜨리면 깨질 수도 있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최대한 이제 그 험악하게 <laughs> 다루지 않는, 어, 그러니까 어린이 손을 좀 피하는 것이 좋겠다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 미쿠의 이제 등허리에 보시면은, 어, 이렇게 길쭉하게 홈이 파여져 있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어, 날개를, 예, 꼭 껴주시면 아주 단단하게, 예, 부착이 되겠습니다. 보면은 이제 머리 한가운데 이렇게 지그재그 같은 이런 물결이 들어가 있네요. 네, 이렇게 해서, 어, 팀 유쿄라는 팀이 실제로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굉장히 예쁘게, 예, 잘 표현이 된, 예, 피규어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요즘은 이제 피규어를 이렇게 직거래로도, 어, 저렴하게 좀 구할 수 있는 기회가 늘어나고 있는데, 예, 구하러 나가시기 전에 이제 마스크 사용은 필수고요. 그리고 시세도 물론, 예, 잘 알아보시고 검색을 하실, 어, 거래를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피규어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